열린 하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목요일. 주제 여호와 샬롬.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 암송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성경 읽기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졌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메시지. 저에게는 한때 호주에 살았던 매우 부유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죽을 때 은행 계좌에 수십억 달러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친구에게 저를 보내셨을 때 그는 눈을 감고 잠을 자려고 하면 죽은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을 찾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항상 잠을 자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많은 재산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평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 자신의 생명을 주지 않는 한 사람은 평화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삶을 항복할 때 그 주 안에서 큰 평화를 느낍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일반적인 경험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항복할 때 당신은 당신이 오랫동안 당신의 마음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여호와 샬롬은 당신에게 평화를 줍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것을 묘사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샬롬에게 항복하면 강처럼 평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투쟁으로부터 당신에게 평화를 주기를 원하시기에 당신의 짐을 주님께 넘겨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따를 때 당신은 큰 평화를 누릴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자녀를 가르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큰 평화를 누릴 것입니다. 여호와 샬롬은 당신의 삶과 후손의 삶에서 평화를 곱하고 싶어하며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의 법과 길을 사랑해야 합니다. 핵심, 하나님의 법과 길을 사랑할수록 평화가 커질 것입니다.